자, 그 전에 코로나19와 관련해서 방역당국과 의료진 그리고 국민들의 힘을 빼고 있는 허위 조작 정보들, 가짜뉴스 팩트체크 해보는 시간 저희가 매일 마련하고 있는데요. 화면 보시죠. 자, 코로나19로 내국인, 그러니까 우리 국민도 입국 금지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 있고요. 이른바 불주사를 맞으면 코로나19 사망자 수를 줄일 수 있다. 네. 다음, 교회 예배는 하지 못하게 하면서 민속촌 기원제는 허가해준 정부, 이런 얘기 있습니다. 끝으로 코로나19 임상정보 공개를 정부가 의도적으로 막고 있다. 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19 해외 유입 사례가 늘어나면서요, SNS와 인터넷 댓글을 중심으로 우리 국민들도 입국을 금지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과연 얘기가 나올까 싶었는데 실제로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더라고요. 아마도 해외로부터 들어오는 외국인들의 입국을 금지하라라고 얘기를 하다가 우리 정부가 데이터를 제시를 했죠. 현재 인천공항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는 해외 입국자의 90%는 대한민국 국민이다라는 사실을 공개를 하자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까지도 막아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김평론가님, 우리 국민에 대한 입국 금지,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 영화 <clears throat> 그 변호인의 한 장면을 떠올리시면은 아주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국가는 국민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헌법은 1조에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감히 대한민국의 주인을 누가 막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입국을 막는 정부는 독재 정부겠죠. 실제로 독재 정부 시절에 막은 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그의 정치적인 성향을 따져서 입국하지 못하게 했던 적이 있었죠.
네.
그렇지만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헌법에 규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헌법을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데 헌법 공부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런 청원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헌법에 보면은 14조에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기본적으로 거주 이전의 자유가 다 보장돼 있어요.
그렇죠.
이건 기본권입니다.
네.
그런데 이런 기본권들을 특정한 시기에 제한할 수 있다라고 그 얘기를 하는 부분이 이제 법률에 있는데 그거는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지 않는 한에서 제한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런 측면에서 대한민국의 국적을 갖고 있는 분이 외국에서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있는 법은 없습니다.
네.
그분들을 잘 모셔서 제대로 이제 방역을 하고 치료하는 일만 우리 정부의 몫이라고 보고요. 단 이런 분들이 있죠. 이제 우리 스티븐 유 같은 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분명히 한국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미국 시민권자죠.
이런 분들은 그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입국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네.
금지시킬 수 있고 실제로 그분이 입국을 할 때 우리의 방역 조치를 따르지 않는다. 그러면 그냥 자기 나라로 돌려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헌법들을 조금만 이해하시면 이 메커니즘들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실제로 외국인의 경우는 8명이 입국 거부를 당하고 자기 나라로 돌아간 사례가 있죠.
예.
그저께였죠.
예.
아, 그리고 뭐 일단 설명을 명확하게 해주셨습니다. 헌법상 우리 국민을 들어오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명확하고요. 그리고 뭐 굳이 법 얘기까지 들먹이지 않더라도 말이죠. 나의 딸이 나의 아들이 해외에 나가서 공부를 하다가 굉장히 어려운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서 고국으로 돌아오겠다는데 그걸 못 들어오게 막는다? 과연 그렇게 해서 될 일일까요? 네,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그리고 뭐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히려 전세기 등등을 통해서 단체로 들어오는 것이 훨씬 더 방역에 용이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지금은 오히려 현명하신 분들이라면 우리가 세금을 더 낼 수도 있으니 각국에 있어서 들어오기를 원하는 분들은 전부 전세기를 통해서 들어오게끔 하자.
그렇게 되면 집단 방역이 가능해지니까 훨씬 더 안전한 조치가 된다는 것이죠.
그럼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그 어떤 청원들을 하는 것이 더 이성적이고 또 민주주의 국가에 어울리는 시민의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합리적이다. 네, 이 정도로 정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어릴 때부터 흔히 불주사라고 부르던 주사가 있습니다. 네, 기억이 나네요. 굉장히 그 따끔하고 아팠던 기억이. 폐결핵 예방 백신이라는 건데요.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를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된다. 이런 논문이 발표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김 교수님, 이게 어떻게 된 얘기인가요?
네, 아직 이 논문이 접수가 됐다는 정도고요. 아직 그 전문가 동료 심사는 거치지 않은 거고요.
아하. 사전 논문 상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 논문에서 주장하는 것은 그 스페인과 덴마크를 비교했는데, 스페인은 이제 BCG 접종을 좀 하다가 중단이 됐고, 덴마크는 더 오래 했는데 덴마크 사망률이 더 적다, 이제 이런 논리인데요. 우리가 이걸 생태학적 연구라 그럽니다. 어떤 인과관계가 아니고, 그래서 국가별 연구를 할 때 또 생길 수 있는 오류가 생태학적 오류라 그래가지고 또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 두 나라 간의 차이가 이제 BCG 접종률의 차이냐, 아니면 방역 관리 수준의 차이냐, 아니면 확진자의 급증세, 확진자 천천히 증가해서 하면은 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치료를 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중증 환자가 발생하면은 사망률을 줄일 수 있지만 그 의료 자원을 포화하는 상태로 갑자기 증가하게 되면 사망률이 속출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다른 요인도 다 같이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진짜 그런지를 보려면 이제 똑같은 조건에서 이제 비교를 해야 되는데, 이런 생태학적 연구는 조금 증명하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아마 이제 논문 심사 결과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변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중에 다른 모든 변수를 차치하고 <laughs> 한 가지만 가지고 연구를 하면은요, 전혀 얼토당토하는 결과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죠.
그럼요. 예.
제가 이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면 이 프랑스의 그 작은 꽁트였습니다. 제가 읽은 얘기 중에 어떤 박사가 그 개구리를 실험대 위에 놓고 뛰어라고 소리를 쳤답니다. 그러니까 개구리가 놀라서 풀쩍 뛰었겠죠.
예.
그 다음에는 개구리의 다리를 묶어놓고 뛰어! 놀라도 뛰질 못하죠. 다리가 묶여 있으니까.
예. 예.
보고서에 이렇게 썼답니다. 연구 결과에. 개구리는 다리를 묶으면 귀가 먼다.
예. <laughs> 그런 거죠.
근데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 교수님 말씀은 지금 사전 논문 상황이고 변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지금 의학적으로 근거가 없다.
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으로 따지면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망자 수를 줄인다 그랬잖아요.
네,
걸리는 걸 줄인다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폐결핵 그 관련한 백신을 맞으면 폐결핵 기저질환자가 줄어들 테니까 기저질환자가 줄어들면 사망자 수가 줄 수 있겠죠.
네, 네, 네.
그런데 그거는 뭐 그 다른 조건에서 기저질환자를 줄이는 것이지 이 코로나 자체를 걸리지 않게 하는 게 아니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도움이 될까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는 현재 백신도 치료제도 없다는 사실 우리가 명심하시고요.
예.
무엇이 좋다, 무엇이 좋다 이런 얘기들은 아직까지 판명되지 않았습니다. 네. 다음 이야기입니다. 항간에 이런 얘기가 떠돌고 있습니다. 정부가 교회에 대해서는 예배를 하지 못하도록 금지 행정명령을 내리면서 민속촌에서 열리는 기원제 같은 행사는 허가를 해줬다. 즉 대놓고 차별을 하고 있다. 이런 주장인데요. 금 기자님 어떻게 된 얘기인가요?
네, 사실이 아닌데요. 이 주장이 한 기독교 전문 매체에서 나왔습니다.
나하.
왜 교회는 다 예배를 못하게 막아놓고서는 한국민속촌에서 있었던 기원제는 왜 허가를 했냐, 뭐 이런 식의 형평성에 문제가 있다라는 주장의 기사인데요.
네. 네.
이게 팩트체크 매체인 뉴스톱에서 팩트체크를 했던 내용을 제가 좀 전해드리자면 사실 전제할 게 있죠. 교회 예배를 과연 무조건적으로 금지를 했느냐라고 봤을 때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 교회 예배를 무조건 막은 게 아니라 온라인 예배를 권고를 했던 거고, 현장에서 예배할 경우에는 몇 가지 수칙을 마련해서 그렇죠.
7대 수칙을 지켜라. 네.
2m 이상 떨어져라, 뭐 마스크를 쓰고 예배를 봐야 된다, 명부를 작성해야 된다, 이런 수칙을 위반한 교회에 한해서 행정명령을 발동해서 조치를 취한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막은 게 일단 아니고요.
그렇죠.
두 번째는 한국 민속촌에서 이제 코로나19에 대해서 좀 기원하는 기원제, 그러니까 좀 퇴치 기원제를 열었던 건 사실이었다고 해요.
네. 네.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할 수가 있는 게 한국 민속촌이라고 하면 정부에서 운영을 하는 것 같잖아요.
네.
근데 100% 민간 기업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름이 한국민속촌일 뿐이지 민간 기업에서 했던 행사고 정부가 사전에 민간 기업에서 하는 모든 행사와 모임들을 다 사전에 인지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허가를 했던 게 아니라 정부가 모르는 사이에 이 민간 기업에서 이런 기원제를 열었고 이후부터 이제 비판이 거세지고 논란이 있자 이 민속촌에서도 이 행사를 중단을 했고요.
아하. 네.
이제 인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정부나 도, 지자체에서도 이제 추후에 행정명령을 발동한다.
네.
뭐 이런 입장을 내놓은 상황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뭐 간단한 팩트였네요. 그렇죠.
네.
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각국이 우리나라의 코로나19 방역 대책을 높이 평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투명한 정보 공개죠. 그런데 최근 유튜브 등에서요, 대한민국 정부가 확진자의 임상 정보를 틀어쥐고 공개하지 않고 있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다고 하거든요.
예.
김평론가님, 어떻게 된 얘기?
가짜뉴스입니다. 정확한 표현은 제한적으로 공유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왜 제한적으로밖에 공유하지 않을까? 지금 이 주장을 가장 강력하게 하는 곳이 일단은 의협이고요. 이제 한국 대한의사협회에서 우리한테도 자료를 정보를 공유해 달라. 왜 우리는 정보에서 소외되느냐 이런 주장을 하시고 이 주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일부 굉장히 수준 낮은 유튜버들이 있어요.
네.
그 우익 유튜버들. 그런 유튜버들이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일단 지금 WHO에서도 우리나라의 임상정보 데이터들을 공유해달라, 함께 연구하자 이러면서 제안을 하고 있죠.
그렇죠.
그거는 WHO도 이제 우리 정부가 혹은 우리의 그 질병관리 그 본부에서 이런 데이터들이 있다면 공개를 하고 있다는 걸 전제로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문제는 대구와 경북에서 환자가 폭증한 이유 때문입니다. 사실은 대구 경북에서 환자가 폭증하기 전에는 우리 그 특히나 임상의들 중심으로 그 일단은 임의적인 기구를 만들어서 그 임상의들이 서로의 화상회의를 통해서 매일 화상회의를 하면서 이 자료를 공유했대요. 그리고 특히 그 직접 이 임상의들이 관찰하는 그런 환자들에 대해서는 병상일지를 다 썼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WHO가 보고서 깜짝 놀랐다고 하죠. 그런데 문제는 대구 경북에서 환자들이 폭증하면서 이 폭증한 환자들의 그 데이터들을 처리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일단 의료진들이 오는 사람들 뭐 검체하고 그리고 치료하고 이 바쁜데 정말 사람들이 그야말로 실신을 하다시피 잠이 드는 그런 상황들이 마련되는데 이거를 일일이 다 그 로드에 그 감당을 하면서 다 정보를 일단은 데이터로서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이 임상위의 회의도 지금 그 특정 유튜브 채널이 뭐 여기만 이너서클이다. 그래서 정부와 그 친한 사람 의사들끼리만 자기네들끼리 공유하고 있다는데 이 명예훼손적 발언들이고요. 실제로는 이 코로나19 중앙임상위원회라고 하는 그런 그 테이블은 지금 각 국가지정 입원 치료 병상 운영 의료기관들이 다 참석하고 있고 거기에 임상의들이 회의를 운영하고 있는 곳이고 뭐 친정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냥 시스템일 뿐이고요. 지금 그 대구 그 경북 쪽에서의 데이터들이 정상적으로 입력이 될 때까지는 여기서도 이제 소소하게 그 자신들이 관찰하고 있는 환자들의 정보만 교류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선행 조건이 해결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구 경북에서 뭔가 여유가 생겨야 데이터들을 갖다가 입력을 하게 되고 입력한 데이터들을 갖다가 분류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그것을 유용한 데이터로 가공을 해서 서로에게 공유하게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것인데 지금처럼 이제 확진율이 높아져서 지금 60%에 다다르고 있고 이제 병상의 여유들이 좀 생기잖아요.
네.
대구 경북에서 이제 그 지금처럼 이렇게 방역에 구멍이 나는 일들을 좀 한 일주일 정도만이라도 좀 잘 막아준다면 그러면 의료진들이 훨씬 더 좀 여유를 가지고 이런 데이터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만들어낸 데이터들은 공유가 될 것입니다.
완치율이 높아졌어요. 네.
실제로 정부에서 이 공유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고 또 의협과의 그 어떤 그 일정한 소통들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의협이 이렇게 강력하게 우리한테 달라, 우리도 연구에 참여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조금 정치적인 그런 제스처들이 좀 들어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좀 드는데요. 아무튼 임상 정보 공유가 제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걸 틀어지고 있다, 안 보여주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은 가짜뉴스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